이만하면 장복희 7남매의 일곱째 딸이었어. 부자로 잘 살았었는데 우리 아버지가 노름으로 재산을 다 날렸지. 지집애들이 공부해서 무엇에 쓰느냐고 딸이라고 학교도 안 보내주고 학교 가려면 산을 넘어야 되는데 학교 가는 게 소원이라 산 넘어 학교만 쳐다봤지. 학교 못 다니게 하는 아버지가 원망스러웠지만 비 오는 날 집으로 된 우비를 입고 모를 심던 아버지가 생각나면 그것도 가슴이 저려. 엎드려 모를 심던 논에 틀니가 빠져서 찾도 못했어. 돈이 없으니 다시 틀니를 못 해놓고 잇몸으로 사시다가 그 길로 돌아가셨어. 애들끼리 학교 가는 거 보면 얼마나 부러웠는지 몰라. 그래도 학교 끝나면 나랑 공기놀이도 하며 재밌게 놀아주던 친구들이 참 고마웠지. 아니지? 지금 와서 고맙다는 생각이 드는 거지. 그때는 그냥 좋았어. 내가 식물 키우는 거를 좋아해. 물 주고 쑥쑥 자라는 거 쳐다보면 자식들 크는 거랑 똑같아서 흐뭇해야. 좋은 거 먹이고 좋은 거 입혀 키우지 못해서 미안하지. 그래도 저희들 몫들하고 사니 고마운 거지. 내가 무식하니 어디 가서 말 한마디 못하고 살아. 우리 아들이 똑똑해서 내가 얼마나 좋은지 몰라. 직장 다니며 이 못난 엄마 두루두루 챙겨주는 아들이 고맙고 든든해. 우리 아버지가 학교에 보내줬으면 원망과 아쉬움이 있지. 요즘은 복지관 다니면서 내 얘기도 하고 즐겁게 배우는 것도 좋아. 손이 잘 안 따라주니까 남들보다 못하는 것 같아서 속상하지만 크게 남부러울 거는 없으니까 이만하면 되지 뭐. 그저 나쁜 일은 안 일어나고 요양원에 있는 남편이 건강만 유지할 수 있으면 좋겠네. 남편이 자식이 나에겐 꽃이야. 활짝 웃는 웃음꽃 가죽으로 사는 게 내 꿈이야.